여기는 논산입니다. 충청남도 논산. 상당히 오래전에 이 집을 여러분과 한번 살펴봤고 저도 현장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그때 근데 경매가 취하가 됐습니다. 취하. 그런데 이때만이 아니더군요. 제가 등기를 살펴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도 경매를 신청했다가 취하. 두 개 다 같은 채권자입니다. 사실 이게 이억 천만 원짜리 근저당권이 최선순위 설정으로 버티고 있어가지고 경매 신청 채권자가 현실적으로 만족을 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집이 또 경매에 나왔는데 이번에 경매 신청 채권자는 청구한 금액이 백이만 원입니다. 백이만 원. 여전히 이억 천만 원짜리 근저당권이 앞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백이만 원이라고 해도 경매 절차를 통해서 아, 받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현재 최저가가 이억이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